조명을 구성할 때는 크게 세 가지의 색온도가 있는데, 실은 대부분의 인테리어 업체들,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이 이 같은 경우는 거의 극혐합니다. 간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 벽을 치는 느낌이 점점 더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데 빛 자체가 좀 약한 느낌이라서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제 벽에서부터 25cm, 250 띈 느낌을 선호해요. 실은 저희 집에는 인테리어를 예전에 했기 때문에 지금 3인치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왜 그때는 1.5인치를 내가 못 찾았는가. 꺼놨었을 때 이 천장을 바라보면 되게 큰 만두 같은 게 <laughs> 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오늘은 철거 현장에서 찍게 되었는데요. 준비한 내용은 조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저희가 고객님이랑 상담을 했었을 때 이 조명이 어떤 느낌을 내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저희가 설명드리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 네 가지에 대한 실험을 저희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저희가 자주 쓰는 1.5인치가 벽에서부터 얼마의 간격이 떨어져야 가장 이상적으로 예쁠지에 대한, 두 번째로는 제품 종류에 따라서 어떤 느낌을 연출하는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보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는 많은 영상에서 접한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색 온도에 따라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준비를 해놨고요. 마지막으로는 1.5인치, 3인치의 제품이 공간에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를, 이거를 완성된 집에서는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철거 중인 현장을 찾아가지고 이 부분을 미리 세팅을 해놨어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저도 많이 궁금한데 어떤 느낌을 내는지 저랑 같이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벽에서부터 조명이 얼마의 간격이 떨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가. 이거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를 것 같고 저희 내부에서도 디자이너분들끼리의 의견이 달라서 정답은 없겠지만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얼마 정도를 띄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미리 가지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얘가 벽에서 150 떨어진 느낌, 그 다음에 벽에서 200 떨어진 느낌, 250 떨어진 느낌, 마지막으로 300 떨어진 느낌입니다. 그 이상으로 또 더 뛸 수 있겠지만 그건 큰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네 가지의 상황만 저희가 가정을 했는데, 이게 하나씩 비교를 하면 큰 차이를 못 느끼지만 150과 300의 차이는 완연하게 있는 것 같아요. 홈파베르에서는 대체적으로 250 간격을 많이 제한드리고 있습니다. 벽에 가까이 있다 보니까 이제 벽을 치는 느낌이 좀 상단 쪽으로 많이 올라간 느낌이죠. 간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 벽을 치는 느낌이 점점 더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데 빛 자체가 좀 약한 느낌이라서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제 벽에서부터 25cm, 250 띈 느낌을 선호해요. 이번에는 2인치 매입 등의 제품별로 특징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2인치 일반 확산형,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2인치 COB 타입, 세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2인치 움푹 일반형, 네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2인치 움푹 COB 타입. 우선은 디자인이 확실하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디자이너들이 이런 제품들을 볼 때 테두리의 두께를 많이 봐요. 테두리의 두께가 얼마나 얄쌍하게 혹은 안 보이게끔 갈 수가 없나 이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얘네들은 좀 테두리가 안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서는 테두리가 조금 더 예쁘게 보이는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그런 부분의 차이가 있는 것 같고, 또 각 제품마다 광원이 보이는 느낌이 다 다릅니다. 가장 왼편 같은 경우는 엄청 눈부셔가지고 쳐다보면 눈 희끗희끗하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끝에 쪽에 있는 제품은 아예 광원 자체가 보이지가 않아요. 한 1.3m 정도 위치에서는 거의 눈에 부담이 없고, 한 50cm 정도 거리에서는 눈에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광원이 보이고 안 보이고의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벽을 치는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얘는 거의 벽을 치는 느낌이 없고, 단계적으로 얘는 조금 생기고 얘도 벽을 치는 느낌이 있는데, 마지막 제품 같은 경우는 벽을 치는 느낌이 조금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런 제품들로 예를 들어서 그림이 있는 곳에다가 건다 그러면은 이 명암 구분 때문에 그림이 오히려 이상하게 보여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니, 그림 걸 때에는 이런 느낌을 주는 것은 조금 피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조명 같은 경우는 어떤 선반 위에 오브제가 있는 그런 형태를 연출할 때는 좀 적합할 것 같습니다.
홈파베르에서 가장 자주 하는.
일단 2인치도 많이 안 하죠. <laughs> 저희는 1.5인치로 대부분 구성을 하고 있는데 2인치도 제 눈에는 좀 커 보여요. 물론 이제 2인치를 좋아하는 고객 혹은 디자이너가 2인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보시는 이런 느낌이 마음에 든다고 모든 집에 설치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얘는 이 높이가 꽤나 높아요. 지금 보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천정 위에 공간이 8cm가량 있어야 시공이 가능한 제품이니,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런 제품이 안 되는 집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인테리어할 집의 천장 위쪽 공간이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조명을 고를 때는 꼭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저한테 어떤 제품을 추천하느냐고 물어보신다면 이 중에서 가장 마지막 제품이 예뻐 보여요. 움푹 COB 타입. 광원 안 보이는 것도 마음에 들고, 또 빛이 벽을 치는 느낌도 느낌이 좋고, 제품 디자인도 트림도 굉장히 얄쌍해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2인치 아예 안 쓰시는 건가요?
<laughs> 또 아예는 아니고 저희도 2인치를 많이 쓰는데, 욕실 쪽에는 일단 1.5인치를 쓸 수가 없어요. SMC 일반 플라스틱 천정재에서는 1.5인치 시공이 안 돼서 2인치로 쓰기도 하고, 또 방 쪽에서 1.5인치의 밝기가 좀 부족해 보일 때 그때 2인치 혹은 2.5인치로 대처하기도 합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IoT라든지 이런 구성으로 조명을 계획할 때에는 1.5인치가 거의 되지가 않아서 2인치 혹은 2.5인치로 제한을 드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조명을 구성할 때는 크게 세 가지의 색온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전구색 3000켈빈, 약간 노란 느낌이 전구색이고요. 두 번째로는 주백색 4000켈빈, 약간 따뜻한 아이보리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는 게 주광색 한 6000켈빈 정도의 이 세 가지의 색 온도를 저희가 집에서 사용을 하는데, 실은 대부분의 인테리어 업체들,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이 이 주광색 같은 경우는 거의 극혐합니다. 절대로 <laughs> 제안드리지 않는 색인데 이 컬러감이 너무 안 예쁘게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집 안에서도 인테리어를 아무리 예쁘게 해놔도 주광색에 들어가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내려놔야 되는 이제 <laughs> 그 정도로 주광색은 공간의 무드를 잡는 데 있어서는 좀 아쉬운 색깔이라서 제안을 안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많이 제안드리는 색은 따뜻한 아이보리 컬러의 주백색을 많이 제안드리고 있고, 해외에서 거주 경험 있으신 분들은 전구색을 메인 색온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무드를 잡을 때 전구색을 많이 제안드리고, 일반적인 조명을 밝히는 데 있어서 주백색을 제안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에 살던 집의 느낌을 꼭 가져가고 싶으셔서 주광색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취향이라든지 호불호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CCT라고 해서 색온도를 바꿀 수 있는 제어 시스템이 있는 쪽으로 구성을 하셔서 주광색으로 하신다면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3인치와 1.5인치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가를 조금 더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선은 오른쪽에 있는 1.5인치는 이제 이런 느낌. 일단은 위에서 보여지는 광원 자체가 좀 작죠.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미니멀하고 이쁜 느낌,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이쪽을 많이 선호를 하고, 예전에 많이 했었던 3인치, 실은 저희 집에는 인테리어를 예전에 했기 때문에 지금 3인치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왜 그때는 1.5인치를 내가 못 찾았는가. 공간을 비추는 면에서는 3인치가 유리한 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꺼놨을 때가 더 문제예요. 꺼놨었을 때 이 천장을 바라보면은 되게 큰 만두 같은 게 <laughs> 만두피 같은 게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막 여러 개가 있는 게 보기가 썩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1.5인치를 시공을 많이 하고 있다. 근데 1.5인치는 공간 전체를 밝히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하나가, 3인치 같은 경우는 공간 전체를 밝힐 수 있기 때문에 꼭 벽 가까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있더라도 그냥 방 전체에 몇 개 이상 도달하면은 공간 전체를 밝히는데, 1.5인치 같은 경우는 벽에서 떨어지면은 되게 어두워 보여요. 조명이 쓸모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1.5인치를 구성할 때에는 꼭 벽에 가까이 구성을 해서 벽이 밝아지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홈파베르는 3인치 입문하지 않아요?
그쵸. 그렇게 안 한 지가 꽤 됐죠. 3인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희는 메인 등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고, 예전에 라인 조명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들도 3인치 혹은 그 앞서서는 어떤 6인치 조명들도 예전에 한 10년 전에는 그랬습니다. 근데 라인 조명이라든지 조도를 대체할 수 있는 세련된 조명들이 나오면서 3인치는 저희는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1.5인치와 조도를 확보할 수 있는 라인 조명 혹은 마그네틱 트랙 혹은 간접 조명 이런 쪽으로 무드를 만들어 나가면서 언제까지 이 트렌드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 시점에서 제가 봤었을 때는 최고의 조합은 1.5인치와 라인 조명 혹은 1.5인치와 마그네틱 트랙 이 정도 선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조명이 현장에 시공됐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보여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기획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저도 직접적인 비교를 해보니까 이러이러이러한 차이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